자, 안녕하십니까. 아, 엔, 어, 제가 자, 이번 시간에는 에, 옛날에 이 천년산중 비법 중에 보면은 예, 귀신도 물어보는 신비한 구궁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일이 안 풀린다든지 또 내가 올해 뭘 하면은 운이 좋고 뭘 하면 되겠느냐 하고 철학가이나 점을 보시러 가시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많은데 요 천년산중비법, 즉 귀신도 물어보는 신비한 구궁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길흉 방향을 정확하게 잡아준다는 그 법이 이거 구궁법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올해 내가 어떤 사업을 한다든지 특히 자영업이라든지 하시는 분이라든지 내가 올해 어느 방향으로 움직였을 때 사람을 만났을 때 나하고 인연이 되는지 흉한 사람인지 길한 사람인지 그 방향에 따라서 상당히 좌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면서 내가 사업을 한다든지 어, 어떤 일을 특히 세일즈맨 사람을 많이 움직이신 분들은 자기가 오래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이 좋은 일이 있고 나쁜 일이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요 신비한 구궁법, 구궁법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올해 운, 내가 어느 방향으로 움직여야만이 좋은 방향인가, 장사를 한다든지 자영업 하신 사업하신 분들 내가 어느 방향으로 움직였을 때 좋은 일이 생기는가 안 생기는가 정확하게 잡아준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이 오늘, 오늘 이상하게 다 어떤 방향으로 가는데 이상하게 묵것도 많고 좋은 일이 생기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분들은 나도 모르게 그 방향이 나오고 맞았기 때문에 좋은 일이 생기고 식복도 생기고 좋은 일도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을 본다든지 철학을 어, 답답해서 철학을 보신다든지 그의 운을 보기 위해서 하게 되면은 어떤 분들은 아, 당신은 올해 상당히 운이 좋으니까 아무거나 해도 된다는 분이 있는데 이런 분이 그 말만 믿고 사업을 하시다가 쭉 말아먹는, 말아먹는 사람도 있고, 당신은 올해 운이 좋지 않기 때문에 하는 것보다 안 된다, 자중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그 소리를 듣고 나면 어떻습니까? 뭐 부적을 써라든지 점을 보러 가시게 되면 어떤 방침을 하라든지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요 신비한 구궁법이라는 것은 방향 전문입니다. 요걸 정확하게 알게 되면은 부적과 방침보다 더 효험이 크다는 겁니다. 왜? 인생. 그래서 운이 좋다는 사람이 그 말을 믿고 사업을 하시다가 쫄딱 말아본, 말아본 사람도 있고, 운이 나쁜데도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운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초장기에 운을 보러 가가지고 운이 상당히 좋았는데, 지금 코로나 십구 있지요. 요 오기 전에 초장기에 해가지고 몇 달 안 되게 하고 오기 전입니다. 오기 전에 이 말만 믿고 사업을 하다가 몇 달 만에 문을 쏙 말아먹고 몇 억을 날린 분입니다. 이 여성분 같은 경우에. 근데 운이 좋다 했는데 왜 말아먹느냐? 자, 위에 남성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은 운이 아주 안 좋다는데 성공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다, 다시 말해서 내가 그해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기름 화복이 따른다는 겁니다. 또 이 여성분 같은 경우 올해 운을 봤을 때는 눈을 가리고 눈을 가리고 산천 바다에 산이라든지 바닷가에 가서 기도를 많이 드린다는 그 오늘 운이고, 가족 간에 소리가 막 나고 경찰서 가고 교통사고 날 운이다 합니다. 그런데 이런 걸 갖다가 사람이 믿게 되면 점을 보러 간다든지 철학관 가서 이 소리를 듣고 나면 기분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안 좋은데 신경 쓰지 마시고 자기가 좋은 방향만 움직이면은 무탈하고 아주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방향을 정확하게 찍어줘야 되는데, 시중에 가면 남의 인생을 갖다가 함부로 이 당신은 어떻고 저떻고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런지 마, 그, 그런 분도 참 큰일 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 지자리에 있으면 안 좋습니다. 되도록이면 이사 가면 자리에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 이사를 가면 상당히 좋은데, 이분 같은 경우는 어느 동서남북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요 사주를 올해 운을 봤을 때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면 좋느냐. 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북쪽, 동쪽, 서쪽, 남쪽, 요 북쪽, 동쪽, 서쪽을 정, 정 서쪽, 정북쪽, 정북, 어, 북쪽, 동쪽을 움직이면 상당히 안 좋고, 이분 같은 경우는 정남쪽을 갖다가 움직이시면 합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든지 합이 맞아 떨어진다는 겁니다. 좋은 일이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분 같은 경우 정남쪽을 만약에 움직이게 되면은 서남쪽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이분은 하늘에서 도와주는 방우다. 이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남동쪽으로 움직이면은 이게 문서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 보다시피 요 방향에 따라서 기운화복이 엄청나게 좌우가 된다는 겁니다. 자, 또 이분도 그리고 방향만 알면 이 좋은 비법이 있는데 일반인들이, 일반 인생들이 잘 모른다. 그래서 천년산중 비법이라 했습니다. 이게. 자, 여기 보시면 또 남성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올해 운이 태식철로 진기 안순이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도 올해 이사운이 있습니다. 이사운이 있는데, 자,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 우리나라 사람들 옛날부터 빌어서 태어난 칠성줄이 많이 있는 우리 국민성이라는 겁니다. 요 태식이 걸려있는 사람인데 이 남성분 같은 경우는 강이라든지 산이라든지 뭐 어디 기도를 하신다든지 기도를 막 하게 되면 이 사람은 상당히 좋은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동서남북을 움직였을 때 어느 방향이 최고 좋느냐, 이분 같은 경우 이 사주를 보면은 이분은 정 동쪽, 서쪽, 남쪽, 북쪽으로 움직이는 이분한테는 상당히 전부 안 좋은 방향입니다. 그럼 이분 같은 경우 어디가 좋느냐면은 요 올해 운을 보게 되면, 방향을 보게 되니까 남동쪽이나 북동쪽이나 서북쪽이나 남서쪽이나 요 대각선 방향으로 움직이면 정, 정 방향에서 대각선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방향입니다. 모든 방침이 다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방향만 알게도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름하고 엄청나게 좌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우리가 이 천년산중 비법, 또 신비한 구궁법이라는 것은 시중에 많이 알려지지도 않았고, 옛날에 몇십 년 전에 여기 저 부산 같은 경우에 온천장에서 이걸 갖다가 구궁법 이거 방향을 전문적으로 보신 분이 계시는데 나이가 드셔가지고 이걸 돌아가신 그 이후로 이 방향 전문적으로 보신 분이 많이 없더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에 살아감에 있어서 내가 자영업을 하신 분들, 내가 뭐 세일점이라든 내가 어떤 방향 올해 내년도 마찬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면은 나하고 맞는 방향인지 궁금하신 분이 있으면은 댓글을 단다든지 저한테 전화를 해주시면은 상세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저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든 세상인데 앞으로 앞으로 저 유튜브나 동영상을 보신 분들 좋은 일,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